김바다!
차가 온다. 현아 이거. 이거 뭐야? 여기 봐봐.
바다만 찍어.
아니, 같이 찍을 거야, 같이.
바다만 찍어.
그러면은 바다한테 허락받고 찍을게. 친구 유안이도 찍어도 돼?
응.
그럼 유안이랑 유안이 삼촌이랑 이모도 찍어도 돼?
어.
알겠어. 유안아 안녕. 여기도 안녕 해봐. 카메라에. 안녕. <laughs> 오늘은 인천 강화도 카라반 캠핑장에 왔습니다.
닉네임을 만들어야 되니까 맘 송도파파 어때 오빠?
송도 유안맘 안녕하세요. 아니, 얼굴 빨개졌어.
아니 이렇게 빨개지면 어쩌자는 거야 지금?
공중파 출연하는 줄 착각하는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착각 중이다 지금.
<laughs> 이거 조회수 한 100 나와, 100.
100명밖에 안 봐. 삼촌이랑 놀아서 어때? 이모가
부끄러움을 유안이한테 넘기고 있고요. 예슬씨의 친한 동생네 가족과 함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바다 저기 비행기 보여? 저 끝에?
여기?
저기 봐봐, 저기.
여기?
저기.
저기.
응.
제대로 안 하면 알지.
여기 카메라 계속 나오고 싶어해, 유안이는. 삼겹살 익을 때쯤에 애기들 거 올릴까?
아니야. 이건 입어야 돼.
아니야, 벗어도 돼, 벗어도 돼.
그래?
그렇게 안 추워.
아니야, 그렇게 안 추워. 언니 왜 이렇게 예민해요?
아니, 야, 오늘 예민 배틀이야?
홍제동 예민맘. 홍제동 예민맘님.
아, 홍제도 빼주세요.
홍제동 무시해?
아니, 그거 아니야. 바다 이거 먹어봐. 유안아 이거 먹어봐.
유안이 뜨겁나 봐. 바다 너무 잘 먹어서. 근데 괜찮아, 유안아.
근데 괜찮은 것
조금
응.
같은데? 이 정도는 괜찮은데?
뜨거워도 이제는 좀 강해져야 돼.
응.
좀 천천히 먹자, 근데. 밥 돌려올게. 좀 천천히 먹어, 얘들아.
아, 근데 진짜 바다 잘 먹는다.
근데 가볍게 하이볼로 먹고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까지 거예요.
이게 진짜 고마워. 짠짠짠. 재밌게 놀아요.
김유한 좋다. 표정 이뻐.
행복해? 같이 먹자.
이거 먹어.
첫 잔으로 좋네.
그러니까 달달해서.
달달해서.
쌈 싸서 먹어보자, 같이.
바다 이거 먹을 수 있겠어? 깻잎?
안 먹어, 안
응, 먹을 수 있어.
먹어봐.
먹어.
아빠 먹을게.
내가 먹어도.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맛있어?
맛있어.
유안아, 바다 이뻐 귀여워?
귀여워.
<laughs>
토닉워터랑 섞어서 먹다가 마탱이 금방 가겠다. 달달해갖고 맛있어서 쫙쫙 넘어가네.
빵 하나 줄까?
보니까 하나 먹어.
하나 먹을래? 그러면은 오, yes! 모니빵 하나씩 잡으세요. 예! 유안이도 산책 갔다 올래? 김바다랑 같이? 응, 엄마는 안 가. 바다 아빠랑 바다랑 유안이랑 손잡고 갔다 올까?
이거는 안 움직여. 이거는 움직이지도 않아. 식탁도 있고 의자도 있고.
의자도 있고.
여기 봐.
내려올까?
아빠도 올려봐.
아빠도 올라? 아빠도 으쌰. 둘이 마차 타볼래? 유안이도 올라갈 수 있어? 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신데렐라 알아?
이 안에는 타고 양보여 같았어.
응. 안 보러 갔었어?
양.
양.
가자.
가자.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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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이거는 장난감이야.
응.
누가 있네?
그림이 있네.
침대야?
신데렐라야?
아니, 할아버지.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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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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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야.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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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빠 비행기.
비행기 날아가네? 유안아, 비행기 보이지, 저 위에?
두 개나 했어.
두 개나 있어?
두 개나? 두 개나 없는데?
<laughs>
내려볼까? 누가나 같이 가야지.
이 생활이 익숙하신가 봐. 나는
뭔가 지켜보고 있는 느낌이세요?
나 지금 몰랐다가 먹는데 여기 뭐가 서 있길래.
난 진짜 카메라 있잖아? 그 앞에서 48시간 얘기할 수 있어.
나는 카메라를 좋아하는 것 같지만 되게 싫어하거든.
사진 맨날 찍으면서 무슨 소리야.
사진은
사진 찍히는 거 좋아하잖아, 그리고 너. 이게 근데 진짜 너무 좋다. 바다 애기 때나 상해 애기 때나
아, 좋은 것 같아.
아, 그런 거는 맞아.
이거를 어떻게 간직해. 애들 크는 거. 나 지금 요즘도 맨날 저녁에 바다 옛날 거 이렇게 같이 보고 유튜브? 솔직히 여행 갔다 오고 기억이 안 나잖아, 디테일하게.
둘 낳길 잘한 것 같아. 그냥 후딱.
아, 이런 거 지금 우리 같이 들었잖아.
그치?
이거 왜 못 봐?
그래, 하고 싶네.
<laughs> 아니, 말 좀 하자. <laughs> 계속 말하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해. <laughs>
<laughs> 야, 너네 집 쌀값 많이 들겠다. <laughs> 벌써 지금 눈에.
잘 드셔, 잘 드셔.
근데 왜 이렇게 살이 안 찌시는 거야? 많이 힘들어? 육아가?
아니, 그냥 살이 빠졌어, 지금.
아니 어쩐지 우리 헬스하더라고. 여기 볼이.
살 너무 빠졌어. 난 살 빠지는 거 제일 싫어.
<laughs> 왜 그렇게까지.
<laughs> 미안해, 이거 먹방 브이로그야?
<laughs> 아니, 여기만 가리키는 거야 지금?
아, 왜 안 나와?
아이고, 재밌게 놀았어요. 아유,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이불 안 덮는다는데 왜 그래? 어.
더워? 알겠어.
저기 토순이나 좀 갖다 줘. 여기 앞에 줘. 안고 자게. 응. 응. 응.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네. 네. 유안이가 마트 아저씨예요? 아, 아파요? 이겨내요? 파이팅!
네, 여기 강화도 유명한 카페 조양방직에 왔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 같은데?
약간 무슨 공장처럼, 공장 컨셉인가 여기는?
죽겠다고요.
아, 그래서 방직이야?
따라오세요. 서울 촌 사람들.
촌놈. 바다 여기 버스 있다, 버스. 진짜 버스인데 이거?
진짜 버스요.
바다 공룡도 있대. 바다 좋아하는 공룡 뭐 있어?
태어났다요.
티라노사우루스 좋아해?
유안이도 티라노사우루스도.
아, 사람들 기다리고 있네.
그런 게 맞나?
일반은 아니네.
네. 진짜.
관심 받는.
11시부터 들어오라고 써있네. 바다야, 좀 기다려야 되는데 아직 문 안 열었어.
바다, 바다 이빠, 바다 이빠.
와, 오토바이도 있다. 바다 여기 들어가 볼까? 어. 여기서 마셔도 되는구나. 공룡 안에 있네.
해본데.
운전해보세요.
아, 전화기 어디 갔죠?
어?
전화기.
전화기 여기 없어. 맞아.
전화기 어디 갔죠?
전화기 없어 여기.
어디?
여기 전화 저쪽에 있어. 일로 와봐.
나인 버스에 부릉부릉 하고 전화기 있는 거. 아.
아, 있는 거야?
다른 버스에 부릉부릉하고.
어. 다 쌌어?
자, 이거
와, 여기도 이쁘다.
기계차 전화기. 다음에 또 만나.
응.
다음에 또 만나.
아, 엄마 어딨지? 어마어마하다, 크기가.
엄마랑 이모랑.
와, 이게 웬일이야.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아빠 돼지도 있고. 아니야, 다음에 또 만나.
네. 이거 뭐야?
예슬씨, 응가 쌌어요.
응가 치우고 오셔야 돼요.
응가 치우고 우리 빵 먹자.
어? 내가 치워야 돼? 바다 응가 닦으러 가자.
뭔가
응. 여기 화장실이네. 응.
다, 여, 다,
아니. 문 열고 해. 사람 없으니까.
없으니까
응. 아, 신발 벗어.
이거 고양이
아빠도 똥 마려워.
정말요.
응.
여기서 딱.
알겠어. 여기 쌀게. 돌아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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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여기 기저귀. 응.
네, 사자. 네, 알겠습니다.
똥이 깔끔하게 나왔네.
네, 바다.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거 뭐지?
휴지로 한번 닦아줄게요.
짱. 바다 똥 아빠도 다야 보자. 왕비는 얼굴이 안 빨개요.
응.
하늘 얼굴이 하는 되는데 보여요. 왕비가 도대체 더는 거야? 바다 만지자. 바다 허약 받고.
응.
왜 이걸 올려놨?
발, 신발.
주말에 오면 안 된대. 지금 평일이라 이런 거래.
내가 살면서 와본 카페 중 1등이야. 아, 너무 좋아. 너무 예뻐서 커피 맛이랑 빵 맛도 필요 없어.
근데 빵이 엄청 맛있어.
응. 아니, 이 빵은 어디서 샀어?
근데 물 이거 하나씩인데?
난 이거 못 봤는데. 꼬투리만 남았어, 왜?
연못 같은 것도 있고 구경할 게 너무 많아.
카페 운영하시는 분이 고미술 전문가야래. 조명이랑, 아, 이거 불 어떻게 다 켜? 저기 걸려있는 태극기가 실제 일제강점기 때 쓰던 태극기래. 와, 진짜 여기 최고야.
바다도 이거 TV야. 이틀 TV.
와, 운전 잘한다, 바다.
재밌죠? 이거 꼭 잡아야 돼. 잡아. 유안이 안 잡아.
유안이도 사.
<laughs>
귀여워.
귀여워. 밥 먹으러 갈까 이제?
바다야, 기다리면 엄마가 고기 해줄게.
이거
엄마 거야.
엄마 거
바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뜨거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고 있네.
유안아, 조심히 가. 유안아, 안녕.
유안아, 안녕. 조심히 가.
유안아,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삼촌 안녕.
안녕.
그래.
갈게. 빠이빠이. 재밌었어.